네, 박수로 시작하는 오늘 순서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한국과 중국에서 정말 오늘 귀한 걸음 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교육계를 이끄는 각계 지도자 여러분, 제이 회 한중 교육 지도자 포럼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먼저 한국대학법인협의회 노찬용 회장님의 대회사를 청해 듣겠습니다.
한국과 중국 양국의 인재 육성을 위해 교류하고자 하는 열정으로 만들어진 포럼이므로 참여 대학들의 장점들을 나누면서 향후 학생 교류, 교육 활동 교류, 문화 교류 등으로 보다 많은 성과를 이루어 내어 참여한 대학들이 위치한 그 지역에 공헌하는 교육기관으로서 큰 역할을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중국과 한국에서 오신 교육 지도자 여러분들의 부산 방문을 환영하면서 한중 양국의 고등교육 발전을 기원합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행복한 미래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이어서 중국 사립교육협회 류린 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这样中韩之间教育交流才能走得更长远。女士们、先生们，呃，下一届中韩教育高峰论坛将在中国举办，在此呢，我们也诚挚的邀请韩国各个学校到中国去参加第三届中韩教育论坛。中国民办教育协会呢，将和鲁赞成会长所在的韩国大学法人协议会一道，共同努力把今天的第二届论坛办好，共同推动第三届论坛如期举行，共同的促进中韩教育深入发展，造福两国人民。在此，我再次向韩方和中方来参观各位代表表示衷心的感谢，也祝这次论坛圆满成功，祝大家身体健康，工作顺利，谢谢大家。
자, 이어서 축사가 이어질 텐데요. 먼저 한국교육부 오석환 차관님의 말씀부터 듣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국가에서 온 학생들이 우수한 한국의 대학에서 학문과 연구를 통해 교류하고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 주신 여러분 모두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주 부산 중국 총영사관 위리페이 부총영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教育领域的交流与合作也具有重要的意义。衷心祝愿论坛越办越好，期待论坛为促进两国教育交流合作和中韩关系发展继续发挥重要的积极作用。最后，祝大家身体健康，工作顺利，家庭幸福，万事如意。谢谢。
네, 아, 오늘 이렇게 제이 회 한중 교육 고위자, 고위 지도자 포럼을 우리 부산에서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또 축하를 드립니다. 아, 그런 우리 대학이 지역에 있는 스물두 개의 대학이 혁신의 주체가 되어서 그야말로 부산을 글로벌 허브 도시로 만드는 가장 중요한 혁신 거점이 되도록 저희가 촉진을 하고 또 그를 위한 수평적 협력 체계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산시는 부산시 유학생 지원센터를 만들어서 특히 다양한 경로를 통해 들어온 우리 중국 학생들이 부산에 와서 좋은 환경에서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여건을 적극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우리 시는 이번 포럼에서 부산 교육을 더욱 발전시킬 지혜들을 얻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양국 대학들도 이번 포럼에서 대학 성장의 새로운 아이디어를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이번 고위 지도자 포럼이 많은 성과 거두는 포럼이 되시길 바라며 부산을 찾아주시는 또 우리 아름다운 부산을 즐겨주실 많은 분들께 행복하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오늘 포럼의 주제 발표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인공지능 개발이 고등교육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주제 발표를 두 분이 해주시겠습니다. 자, 발표는 길림 애니메이션 대학의 류신 부이사장님, 영산대학교 게임 브이알학과 김태희 교수님께서 맡아주시겠는데요.
卢赞荣会长，尊敬的刘林会长，韩国教育部的吴部长，以及中国驻釜山的加全面而多样化的创作手段。
我们可以看到，人工智能的融入，中韩两国高校的各位董事长、理事长以及各位校长、专家朋友们，大家上午好。
마인드 디자인이라든지 The Embodied Mind라든지 하는 이런 마인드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고 어, 상당히 어, 좀 큰 인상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공대 학생으로서 어, 마인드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생각을 해보지 않았었던 거거든요. 어떤 그 목적을 달성하게 하는 어, 그런 로봇을 만드는 과제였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을 찾아서 어, 밀어내는 그런 실험을 하는 어, 로봇을 어, 같이 만들었고요. 어, 지금 실험을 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어, 사물을 찾으면 어, 밀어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이런 일인데, 이렇게 이제 버그가 생기면 이렇게 부서지기도 하고 또 다시 고쳐서 어, 예, 어, 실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와이즈 지혜는 어, 제가 속해 있는 영산대학교의 와이즈유의 어, 어, 건학 이념을 한마디로 축약한 그런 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 주제는요, 인구 감소에 따른 고등교육 대응 방안입니다. 한양대학교 국제학대학원의 전영수 교수님, 그리고 중국 사립교육협회 고문이신 위리 교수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인류에겐 몇 가지 진리 같은 상식이 있습니다. 먹고 살만하면 인구는 늘어난다라는 굉장히 오래된 진실이 있습니다. 그 진실을 지금 한국이 깨고 있고요. 그 뒤를 중국이 빠른 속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일단 절대 인원이 줄고 있다는 것. 특히나 서울은 그나마 아직까지 좀 괜찮습니다만 지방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절대 잠재 수가 줄었고요. 또 그분들이 또 서울을 향해서 이동을 하다 보니까 지방대학 같은 경우에 사실은 이미 많은 상황들이 좋지 않은 것들로 많이 돌아졌죠. 비록 실패한다 하더라도 이런 경험을 통해 가지고 긴 시장을 관통할 수 있는 새로운 미래와 관련돼 있는 먹거리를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왜? 예, 인구가 줄어도 미래 수요는 줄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미래 수요를 새로운 성장의 계기로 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刚才我们前任的这个教授在这里呃讲到，就是人口的这个移动性，它带来了不同地区的生育率的差异也比较明显。二零二三年底，全国高校开设老年服务管理专业点，啊，这个就达到了七百七十余个啊，就是养老服务、呃护理这些啊专业点。总的来说，机遇与挑战同在，困难与信心同在。只要我们共同努力，只要我们勇于创新，我们的高等教育一定能赢得更好的未来。
그리고 그들의 자격 요건은 뭐고 노년, 노년대학에 입학할 수 있는 자격, 그리고 현재 제가 알기로는 아까 몇 명이었죠? 삼만 칠, 삼만 칠천 학교, 삼만 칠천 학 개수, 학교 개수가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이런 것은. 그러니까 한번 아는 분이 계시면은 좀 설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二十三所高校的专业设置情况，呃，有相当一部分学校都设立了叫健康保健或者保健科学相关类的这个专业。
각 대학들이 상당히 아주 열심히 시대의 변화에 맞게 어, 지금 교육 혁신을 하고 있는 상태라서 어, 한국 대학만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 중국에서 이렇게 발표하시는 걸 들으니까 역시 같이 가는구나. 중국도 어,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고 어, 굉장히 변화의 흐름에 지금 앞장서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면서 보다 더 많은 교육이 함께 교류를 이루면 여기에 시너지가 나겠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嗯，在这里我也诚挚的邀请韩国的各个高校的校长，嗯，能带领我们专业的教师团队和学生，呃，一起来共建中韩的教师的这样的联合创作的实验室或者是工作室。好，谢谢大家。
谢谢，谢谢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한국 네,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열네 곳, 그다음에 중국에서 열네 곳, 총 스물여덟 개 대학에서 이제 소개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중국 대표분 먼저 소개를 하고 한국 대표분 요 순서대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소개를 들어볼 텐데요.
我们的特色的专业在湖南，在中国高校，一个是信息技术类，第二电子工程类，第三还有艺术类。
우리 대학은 오래전부터 국제화와 산학협력이라고 하는 것을 두 개의 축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제화도 지금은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대학 중에 하나가 되고, 특히 산업 어, 산학협력 분야에서는 장담컨대 우리 대학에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어, 발전하고 있는 대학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尊敬的各位领导、各位同仁，大家下午好。
我是郑州，我是郑州盛达经贸管理学院董事长王新奇，非常荣幸在这里与各位相聚，共同探讨中韩两国教育领域的合作与发展。感谢主办方为我们提供这样一个交流的平台。
우리 광우는 천구백삼십사 년에 설립하여 올해 구십 주년을 맞이하며 새로운 시대의 장을 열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우리에게 가져오는 여러 가지 새로운 문제들은 기존의 문제 해결 정식 접근 방식으로는 해결이 불가합니다.
同时，在我们的呃产业公司，也同样的对应我们的专业设置来设置产业集群。这样呢，我们在大一、大二的时候，学生是按照专业来进行分类和培养；进入到大三、大四，我们就按照职业的方向来进行培养。那他们进行的一个载体呢，就是通过我们呃实践的这种平台项目制，来实现实践教学的一个情况。
우리 영남대학교는 천구백사십칠 년에 설립한 대구대학과 또 오십 년에 설립한 청구대학이 그 운영에 상당한 어려움이 있어서 천구백육십칠 년 그 정부에다가 어, 통합을 하기를 건의했더니 그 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설립을 주선하셔서 통합해서 그때부터 영남대학이라는 이름으로 오늘에 이르게, 이르고 있습니다.
那么现在学校呢，拥有十个二级学院，呃，本科专业呢是四十三个。那么需要给各位领导汇报的是，现在我们学校呢也是四川省唯一一所只有本科没有专科的一个普通本科高等学校。呃，在这儿呢也给各位领导做一个汇报。那么我们的专业呢也是比较齐全，大家呢很多呢都被我们学校的名字可能给误解了，觉得四川工商学院肯定是一个商科类的学校，实际上我们是一个综合类的院校。
어려운 고비 많이 넘겼습니다. 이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 중국에 있는 대학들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대학들이 겪었고 현명하게 피해놨던 생활의 지혜를 함께 공유하면서 상생하는 그러한 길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是曾经担任黑龙江省两所二幺幺大学的校长，并且担任过黑龙江省教育厅的厅长。他们到东方学院来，就是弘扬教育家精神。
저희 초당대학은 대한민국의 서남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라남도 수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무안국제공항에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추당대학교는 올해로 개교 삼십 주년으로 대한민국 정부의 각종 재정 지원 사업에서 선정되어 학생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目前呢，有九个二级学院，涉及到经、管、文、法、艺术等多学科领域。目前呢，在校学生一万七千余名，占地面积一千余亩，教职员工一千余人。我们的就业率呢，位于山东省一百七十二所高校当中第一名的好成绩。
그러니까 설립 당시에는 여성 교육을 통한 교육 입국이라는 어, 창학 정신으로 설립된 이후 현재는 어, 동덕 유치원, 대전의 성덕중학교, 그다음에 동덕여자중고등학교와 동덕여자대학교로 구성된 어, 우리나라의 어, 민간 여성 사학으로서 대표적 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拥有现代化的教学和实验实训场所，建有多个基于大数据、物联网、V R 等信息技术，并用教学、科研、实训、培训一体的综合性虚拟仿真实验实训中心。
那么学校呢，呃，目前有一万五千四百一十八人啊，是。那么在呃学校的这个发展的呃速度呢非常快，发展的速度非常快。现在有九个学院啊，九个学院，呃，涉及到这个呃我们的智能制造，呃，信息化技术。
충청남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산시에 있고 저희 학교는 항공과 예술, 디자인, 그다음에 그 애니메이션이 특성화인 대학입니다. 어, 또한 저희 학교는 국제화를 아주 크게 중요시해서 현재 약 십육 개국의 학생 한 육백 명 정도가 있고요. 유학생이 그중에 저희가 중국 유학생이 가장 많, 많습니다.
개교 당시부터 어, 관광 문화 쪽으로 특성화해 왔고, 그리고 그 어, 근래에 어, 고령화 사회가 진행되고 또 어, 영산대학교의 건학 이념이 궁극적으로 어, 인간의 행복을 지향하기 때문에 웰니스가 대학의 특성화 방향으로 어, 편입되게 되었고,
切实落实有特色、高水平、应用型的办学定位，充分发挥地缘的优势，全力服务行业和区域发展，大力开展国际交流合作。
学校紧扣高质量发展目标，学校先后与美国、英国、德国、韩国、泰国以及中国台湾地区等一十四、一十七所高校签署了国际合作与学术交流协议，建立建立了呃交流合作关系。
건국대학교는 설립자이신 독립운동가 상허 유석창 박사께서 의료 재민의 기치를 내걸고 천구백삼십일 년 사회형 중앙실비진료원을 창설한 이후 천구백사십육 년 조선정치학관을 세워 학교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还有一个就是这次来韩国，最主要的是韩国的大学都很多有医科，啊，美容、护理，啊，这个食品营养。我这次来的主要的目的，或者说有带着目的来的，就是和韩国的我们原先已经有两个大学合作了，像呃庆云和伏羲大学，啊，最近我们和同德女子大学深度的交流，马上准备进行合作。
백석대학교에는 문화예술학부, 컴퓨터공학부, 보건간호학부, 디자인 영상학부, 관광학부 등 열네 개 학부, 그리고 교육대학원, 문화예술대학원, 보건복지대학원 등 일곱 개의 석사과정, 그리고 두 개의 박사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我们迎来了期盼已久的中韩教育论坛。首先，我代表北京科技大学天津学院向中韩教育论坛的成功举办表示热烈的祝贺，向中国民办教育协会和韩国法人协议会表示衷心的感谢，向此次论坛的各承办单位致以诚挚的谢意。
어, 저희 신한대학교는 어, 천구백칠십이 년에 설립되어 오십이 년의 역사를 어, 가지고 어, 현재 운영하고 있고, 어, 사람을 중시 여기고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데 중점을 둔, 어, 두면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신한대학교는 의정부의 일 캠퍼스 그리고 동두천의 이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我们学校按照学校有特点、专业有特色、教师有特技、学生有特长的要求，共七十一个专业，形成了工艺汽车技术。
建阳大学是一九六二年，当时亚洲最大的纪念科医院开始，然后그一九七九年建阳初中、高中，然后一九九一年建阳大学的庐山校区，还有建阳大学的医院，两千年已经开始了，已经三十多年的历史。
어, 호남외국어 전문대학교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학교는 장사와 류야 두 캠퍼스를 갖고 있고 총 면적은 육십육만 평방미터에 달합니다.
黑龙江三江美术职业学院在北京、哈尔滨设有两个校区。
我们是成立于一九八零年的一个民办美术职业学校，是黑龙江省。
공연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 공연이 두 분이 여러분께 멋진 노래를 불러드릴 텐데요. 이 두 분이 굉장히 특별한 가수분들을 모셨습니다. 왜냐하면 영산대학교 연기공연예술학과를 졸업하시고요. 지금 이곳 부산 지역에서 정말 왕성하게 활동하는 배우분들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네, 무대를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가슴이 두근거려 널 만난 그 순간 기적 같아. 꿈꾸는 너의 두 눈동자에 난 눈을 뗄 수 없었어. 강렬하게 사로잡는 너의 생각, 너의 신념, 너의 의지, 그 속에 너 네가 말해주는 미래가 내 앞에 펼쳐지지 않는다 하여도 너의 꿈에 살고 싶어.
And all that jazz. 차를 타고 멋진 곳으로 가. 술은 차갑고 음악은 뜨거워. 밤마다 화끈하게 즐길 수 있는 곳. And all that jazz. 난 누구의 여자도 아냐. 내 인생을 사랑해. And all that jazz. That jazz. 볼프강, 나야 콘스탄체. 들어가도 돼? 오늘 너랑 같이 있어도 될까?
눈물이 흘러내려 약한 내 모습이 싫어. 어린 시절 상처 받으며 자랐어. 배신 당하며 하지만 너를 만났지. 힘들 때면 내게 힘이 되어주는 우린
우린 함께 하리라. 사랑하고 있다면 알 수가 있어. 난 너를 처음 본 순간 마법에 걸린 듯 저 하늘 높이 올라 구름 위로 날아가 그대만을 위해서 살겠어.